프로그램에서 어떤 것을 반복시키고자 할 경우 사용하는 VBA 키워드가 for 슬래시 next입니다. For 문은 for라는 키워드로 시작해서 next라는 키워드로 닫아줍니다. 키워드라는 말은 브이비에이에서 코드로 엑셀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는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엑셀이 알아들을 수 있는 특정한 단어를 반드시 사용해야 하고 이 단어를 키워드라고 합니다. 키워드는 브이비에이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VBA 코드 중에 엑셀 해석기가 키워드와 다른 변수 이름 간의 혼동이 없도록 하기 위해 변수 이름으로 이러한 키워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키워드로 변수 이름을 지으면 안 됩니다. 변수 이름을 잘 짓기 위해서도 브이비에이만이 사용하는 약속된 특정 단어인 키워드를 알아야 합니다. 또한 키워드를 알면 VBA 코드를 작성하는 데 훨씬 수월해집니다. For문과 함께 반복 구문에서 사용하는 변수가 있습니다. 이 변수는 반드시 필요하고 보통 습관적으로 알파벳 I와 J, K 등을 필요에 따라 순서대로 사용합니다. 반복에 사용하는 변수는 어떤 값을 순서대로 증가나 감소시킨다고 해서 순환용 변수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순환용으로 사용하는 변수 이름에 붙는 I와 J, K 등은 특별한 뜻이 없습니다. 의례적으로 반복문에서 사용하는 변수 이름일 뿐입니다. 순환 변수 이름은 for 키워드 다음에 나오고 그 다음 equal이라는 등식이 나온 후 초기값 또는 시작값이 나오고 그 다음 키워드 to가 나옵니다. to는 어디까지를 나타내는 영어의 전치사에 해당합니다. For문에서도 to는 범위를 한정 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to 다음에는 범위를 지정하는 마지막 값 또는 전체 값을 적어줍니다. 그 다음 i를 순환시켜 증가나 감소한 변수값을 가지고 필요로 하는 코드를 작성한 후 next라는 키워드로 닫아줍니다. 이 next는 다음이란 뜻으로 i가 가지는 값 다음을 나타내주는 키워드입니다. 풀어 해석하면 브이비에이에서 next는 i equal i 플러스 일이나 i equal i 마이너스 일을 의미합니다. Next 키워드가 실행되면서 순환 변수의 값이 증가하거나 감소합니다. 그래서 어떤 순환용 변수를 증가하거나 감소시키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하기 위해 Next 다음에 순환용 변수명을 적어줍니다. 이는 생략해도 됩니다. Next만 쓰고 i라는 변수명을 생략해도 반복시키는 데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for를 여러 번 사용하는 이중, 삼중 for문은 어느 위치, 지점에서 어떤 순환 변수의 값이 증가하거나 감소가 되는지 복잡하게 보이는 코드를 한눈에 파악하기 쉽게 하려면 Next 키워드 다음에 순환 변수명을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코드가 길어서 한 화면에 for 키워드 다음 시작값을 대입하는 순환용 변수명이 보이지 않는 경우 next가 중첩된 코드만 보이는 곳에선 꽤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이 next를 하나씩 증감시키도록 하려면 for문이 있는 행에서 do 키워드 다음에 나오는 마지막 값 뒤에 Step 키워드를 적고 한 칸 띄고 일이나 마이너스 일을 적어줍니다. 하나씩 감소시키려면 Step 키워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적어주면 되고 두 개씩 증가시키려면 Step 키워드 다음에 일을 적어줍니다. Step 키워드가 생략되면 기본값은 일씩 증가하는 것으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에프 팔 function 키를 한 번씩 눌러 단계적으로 for문을 순환시키면 순환 변수 i값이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메시지박스 함수를 이용해 i값의 변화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VBA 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면 for를 한 번 사용하기보다 대부분 for를 중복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쉽게 파악이 안 되는 이중문에 대한 개념 잡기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여도 한 번 잘 이해하면 삼중 사중 for문도 활용하기 쉽습니다. for문이 두 개 겹쳐 나오는 코드를 보면 톱니 바퀴 두 개를 상상하고 하나는 바깥에서 도는 크기가 큰 톱니를, 하나는 안쪽에서 돌아가는 크기가 작은 톱니를 떠올립니다. 바깥쪽 큰 톱니가 한 칸 돌아가고 나면 안쪽 톱니가 한 칸씩 모두 돌아갑니다. 안쪽 톱니가 모두 돌아가고 나면 바깥쪽 큰 톱니가 또 한 칸 돌아갑니다. for문에서 사용하는 순환용 변수값의 증감은 이와 같습니다. 바깥쪽 순환 변수 값이 일씩 증가하거나 감소하고 나면 그 안에 있는 for문의 순환용 변수의 값이 차례대로 일씩 증가나 감소하고 그 범위가 시작값에서 마지막 값까지 다 돌고 나야 비로소 바깥쪽 순환 변수 값이 일씩 증가나 감소합니다. 커서가 for문을 벗어나 중단점에서 정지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순환 변수 i와 j의 값을 보면 각 칠과 십일입니다. 이는 Next 키워드에 의해 값이 증가하였고 for문 안으로 진입하려 했지만 마지막 값으로 지정한 범위를 넘어섰기 때문에 for문을 벗어난 결과입니다. 이중 for문을 이용해 Step 키워드로 증감을 조절해 값을 계산하고 출력한 결과 화면입니다. 시트 셀의 계산 값이 출력되었습니다. for문에서 for 키워드 다음에 나오는 순환용 변수의 시작값으로 들어가는 위치에 어떤 값을 대신해 변수 이름을 넣어도 되고 초기 값을 결정짓는 어떤 식을 넣어도 됩니다. 항상 숫자인 상수만 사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복해서 계산하고 출력한 결과는 왼쪽 시트 화면과 같습니다.
For 반복문의 시작값과 마지막 값을 변수로 대체하고 그 반복의 범위를 정하는 것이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으로 작성되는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예문처럼 for문 시작값과 마지막 값에는 어떤 값을 가지고 있는 변수명이 와도 되지만 이전 배열 변수 강의 영상에서 예제로 사용했던 배열 크기를 측정하는 lbound 함수와 ubound 함수가 이 자리에 와도 됩니다. 이때는 식이 온다고 표현합니다. For문 일 회전에서 myArray의 lbound 값은 영입니다. 따라서 for문 순환 변수 i 처음 시작값은 영입니다. 배열 변수 myArray의 인덱스 영인 값은 숫자 일입니다. 출력의 결과는 직접 실행창과 같습니다. 순환 변수 i 값 영 플러스 myArray의 인덱스 영인 값 일은 일이 됩니다. 이 회전에서 for문의 키워드 step에 의해 순환 변수 i가 일씩 증가하므로 i는 일이 되고 myArray 인덱스 일인 값은 숫자 이이므로 그 둘을 더하면 삼이 됩니다. For문의 마지막 값은 ubound myArray이므로 최대 값은 구가 되며 그래서 변수 i가 가질 수 있는 마지막 값은 구이며 myArray 인덱스 구인 값은 숫자 십이므로 둘을 더하면 십구로 for의 반복문은 끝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